안녕하세요, 파이팩토리입니다. 이번에는 배틀필드에서 고인물들만 한다는 랑데주크를 만들어 볼 겁니다. 제가 한참 배틀필드를 할 때 한 번쯤 성공해보고 싶었는데 저는 몇 번을 해봐도 안 되더라고요. 저번에 다른 피규어를 만들다가 남은 상체를 이용해서 만들어 볼 겁니다. 버리긴 아깝잖아요? 하여튼 배틀필드 2042는 올해 11월 출시 예정인데요. 급격한 기후변화, 인공위성의 연쇄 추돌로 인한 거대형 정전, 그리고 기근과 자원난으로 인한 인구 감소까지 기존의 경제, 국가, 안보 체계가 무너진 뉴노멀 시대의 2042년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살아남은 두 나라 미국과 러시아는 식량과 자원 확보를 위해 보이지 않는 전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나라에도 속하지 못한 비송환자 집단도 생존을 위해 그 전쟁에 뛰어들었는데요. 배틀필드 2042는 전쟁의 한복판에 뛰어든 미국, 러시아, 비송환자 이 세 집단의 스페셜리스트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얘기하는 동안 사람 형태가 대충 완성이 됐으니 관절을 꺾어서 원하는 자세를 잡아줍니다. 이제 장비를 만들기 전에 파일럿이 입고 있는 점프수트 라인을 잡아줄 겁니다. 이런 가장자리 끈 라인을 만들어줄 때는 할 때 제대로 안 해놓으면 나중에 후회하니까 미리미리 정확하게 만들어 놓는 게 좋습니다. 부속품을 만들어주기 전에 아까처럼 부서지면 안되니까 안쪽까지 골고루 익혀주고 들어갑시다.
아 뜨거. 나중에 색칠했을 때 광이 나야 하니까 전투화 닦듯이 열심히 문질러줘야 합니다. 전투화가 마무리되었으니 이제 장비를 만들어줄 겁니다. 지난 트레일러들은 보셨나요? 저는 랑데주크도 랑데주크지만 전기충격기로 근접전하는 장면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트레일러 보자마자 출시되는 날짜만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데 너무 기대되네요. 지점토라서 큰 덩어리에 붙어있는 손가락 같은 건 괜찮지만 이런 파츠들은 철사로 심을 받고 만들어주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이렇게 형태 잡기도 편하고요. 없으면 안 되는 랑데주쿠의 꽃 바주카. 이제 도색을 해줍시다.
이건 제가 배틀필드 2042 영상을 만들려고 5년 전쯤에 사서 창고 구석에 버려뒀던 전투기 프라모델입니다. 귀찮아서 안 만든 게 아니라 배틀필드를 위해서 아껴놓은 겁니다. 이제 구름 위를 표현하기 위한 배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안 빠지게 3D펜으로 단단하게 고정시켜줍니다. 깔끔하네요. 이제 시멘트 가루로 바닥을 만들어 줄 겁니다. 구름을 솜으로 만들어 줄 건데 저처럼 집에 있는 베개를 뜯지는 마세요. 엄마한테 혼납니다.
이렇게 랑데주크 완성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파이팩토리였습니다.